반갑습니다. 늘 밝고 건강한 서울을 꿈꾸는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 우선 5월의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사회복지법인 훼미피아에서 진행하는 예원 사랑의 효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분들을 모시고 기쁨과 행복을 나누는 축제를 여신다니 정말 고맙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KBS 전국 노래자랑으로 유명하신 송해 선생님을 사회로 강서 양천 지역의 3천여 명의 어르신을 모시고 효잔치를 여신다고 들었습니다. 아주 즐겁고 풍성한 효잔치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우리 예원교회가 설립한 사회복지법인 훼미피아가 매년 다양한 축제와 행사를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주고 함께 기쁨을 나누는 행사는 정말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사랑의 효잔치를 축하드리고요. 강서 양천 지역을 위해서 수고와 봉사를 아끼지 않는 예원교회 그리고 사회복지법인 훼미피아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잔치에 오신 모든 분들 사랑 가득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